네, 반갑습니다. 개혁코인당의 정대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자, 벌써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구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웜홀코인 잡아드렸습니다. 단기 수급 터지기 직전에 잡아드렸고 매수가 백사십오 원 보이시죠? 자, 어떻게 됐죠? 자, 열두 시에 잡았죠. 열두 시 백사십오 원 해가지고 자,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단기 급등 쏴주었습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바로 가져가신 거고요. 자, 저도 같이 실매매를 하고 있는 만큼 동시에 이제 전량 익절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타점 잡아드렸던 이뮤터블 X 보세요. 벌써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뮤터블도 마찬가지로 이제 익절 진행할 거니까 정보방 시그널 잘 따라오시고, 그 외에도 어제 잡아드렸던 에이다 벌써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뿐만 아니라 아발란체도 사십 퍼센트 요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애들은 그 전부터 매수를 해가지고 자, 분할 매도 뭐 이 차, 삼 차까지 좀 완료가 된 코인들이고요. 자, 이런 상승 코인들 타점은 저 정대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서 당연히 상승 유력한 코인들로만 잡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장담컨대 남은 구월 투자 정말 성공적으로 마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은 제가 대망의 이더리움 코인 가져왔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진짜 안정적인 장기 종목으로 꼭 소액이라도 들고 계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은 설명도 제가 짧게 드릴 건데, 자, 이더리움 보시면은 이평선도 이미 정배열 구조로 잘 잡히면서 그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저점 이탈 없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전 고점만 좀 넘겨주는 무빙이 나와주면요, 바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은 거래량 자체도요, 진짜 굉장히 활발하죠. 비트코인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많은데요, 진짜 엄청나게 많은 대중들이 이더리움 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진짜 엄청나게 수혜를 받을 겁니다. 올해 안에 진짜 과장 없이 팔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까지도 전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우선은 최근 움직임부터 보면요, 여기 주황 색깔 이십 일 이평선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는데, 여기서 아쉽게도 이전 고점까지는 돌파를 못하고 눌렸죠. 눌리다가 여기서 이십 일 retest 반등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주황 색깔 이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받고 retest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다. 그렇다는 건 여기 이십 일 정말 이 추세만 잘 타주더라도 훌륭한 그런 지지 구간이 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저점을 이탈한 움직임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딱 넘겨야 될 관문은 요거 하나예요. 요거만 넘기면 되고, 빠르면 구월달 안으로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상으로도요. 자, 지난 사월부터 정말 급격한 상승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주봉 차트마저도 이평선 정배열이 잡혔어요. 이거 애초에 장기 종목으로 정말 좋은데 장기적인 추세 자체로도요, 모멘텀이 정말로 강력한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더욱더 아래쪽에서 탄력을 받쳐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마지막 네 시간 봉도 살펴보면요, 여기 파랑 색깔 이백 일 장기 이평선을 넘긴 다음에 자, 여기서 받쳐줬죠. 두 번이나 retest 반등 나왔고, 어찌 보면은 요 노란 색깔 육십 일 이평선 라인으로도 잘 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눌림목이 있지만 여기 육십 일선과 내리더라도 여기 두터운 이백 일 이평선의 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 저점을 이탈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 활동이 이어지고 있는 대장 코인인 만큼 자, 앞으로의 상승 기대치 매우 매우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없다면은 꼭 매수를 해보세요. 저도 막 팔월 되기 전에 좀 팔아가지고 계속적으로 간을 보다가 이제서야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꼭 소액이라도 좀 이런 안전자산 투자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좀 부가수익 함께 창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법은 제가 꾸준하게 정보방에 남겨드릴 거니까 자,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말인데요. 뭐 영상은 안 올라와도 정보방에서는 계속적으로 이런저런 다양한 그런 소스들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이더리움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